저희가 오늘 또 새로운 정보 좀 챙겨드렸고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이유 있는 브리핑 이유진 아나운서가 또 다른 이야기들, 코로나 관련된 이야기들 함께 나눠보죠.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코로나19 관련된 이야기들 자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제는 확진자가 몇 명이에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참 민망스러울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도예요.
예.
네.
밤만 지나고 나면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는데 오늘 대구 경북의 확진자 그리고 전국의 확진자 현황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오늘 하루 사이 대구 경북의 확진자 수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0시를 기준으로요. 대구시의 확진자 수는 4,326명이고요. 경상북도의 확진자 수는 총 861명입니다.
네.
국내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요. 확진 환자는 6,088명, 격리 해제는 88명인데 하루빨리 많은 분들께서 완치가 되셨으면 좋겠다 싶으면서도 반면에 사망자는 41명입니다. 또 검사 진행 중인 사람은 모두 21,810명입니다.
네, 하루 발생하는 확진자가 조금씩 줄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추이를 좀 지켜봐야겠고
네.
네.
오후 4시 기준으로 전국의 확진자는 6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네.
그리고 사망자도 계속해서 많이 늘고 있어요.
맞습니다. 우리 지역 일단 오전 0시를 기준으로 35명의 사망자 가운데 대구가 25명, 또 경북이 9명인데요. 그러니까 몽골인 사망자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대구 경북에서 발생을 한 겁니다.
예.
오늘 하루 동안 그 사이 6명의 추가 사망자가 발생을 해서 현재 41명의 사망자가 있고요. 사망자의 대부분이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들입니다.
네, 더 우리를 안타깝게 하는 사망자가 계시죠. 병상이 없어서 자가격리 중에 갑작스럽게 호흡곤란이 오면서 돌아가신 경우도 있었지요.
네.
이런 분들 많이 계셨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확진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를 하다가 갑작스레 증세가 악화된 경우인데요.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던 67세 여성도 사망을 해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확진을 받기 전에 사망하고 그 이후에 또 판정을 받은 분도 계셨고
그렇죠.
네.
확진자가 이렇게 자가 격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것, 무엇보다도 병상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방역당국이요, 대구의료원 등의 감염병 전담병원을 운영하고 있지만 확진자가 대구 지역에서 4,000명이 넘잖아요.
예.
네네.
모두를 입원 관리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힘들죠. 예.
또 의료진이나 의료품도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어서 이런 안타까운 사망 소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생활치료센터가 문을 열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이번 주부터 운영에 들어갔죠?
네, 이런 절박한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 생활치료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네.
정부가 증상이 비교적 약한 환자들은 병원이 아니라 이런 생활치료센터를 가도록 했습니다.
네.
중앙교육연수원 등의 공공기관과 시설에 의료 인력과 또 장비를 갖추고 입원 대기 중인 환자들을 차례대로 이송하고 있습니다.
예, 경증인 그 자가
네.
네.
격리자들을 이제 생활치료센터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니 그나마 좀 마음이 놓이실 것 같고요.
네네.
네.
중증 환자들을 위한 병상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렇죠? 그나마도 고마운 건 대구 경북으로 의료진들이 많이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고 계시죠.
맞습니다. 이런 대구의 소식을 듣고 전국에서 많은 의료진들이 대구를 방문해주고 있는데요.
네.
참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분들 소식 영상으로 잠깐 만나보겠습니다.
대구 경북은 오늘도 환자가 500명 이상 늘어 4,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어제 자가격리 중에 증상이 악화돼 숨진 13번째 사망자는 대구의 병상이 얼마나 부족한지 여실히 보여줬는데요.
병원 현장에서는 의료진 부족도 심각합니다.
대략 파악하기로는 전국에서 의사 선생님들 490명하고 이제 공공인력에 공중보건이 뭐 군의관 이렇게 다 해서 저번에 195명 정도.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략 지금은 한 700분 이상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경황이 없어서 인사도 다 못 드리고 계신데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너무 감사하고 지금은 뭐 한 분 한 분의 손이 너무너무 지금 절실한 상황이라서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주시면 우리가 빨리 이렇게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것들을 파악하고 대처를 잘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대구 상황이 좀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자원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대구에서 막지 못하면은 전국으로 이제 확산될 수 있으니까 대구에서 저희가 노력해서 확산을 막도록 지금 하자는 마음으로 지금 이제 왔습니다.
예, 그거는 저희가 계속 체크하고 있으니까. 저희는 진료 보는 데는 선생님들하고 소통 잘 되고 있고 저희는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인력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교대를 하고 있긴 하지만은 이제 육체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도 있고 또 이제 감염 우려 때문에 집에 못 가시는 선생님들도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힘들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어린 애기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처갓집에 가가지고 혼자서 좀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까지 지금 계속 상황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뭐 우선은 처음에는 입원하느라 너무너무 정신이 없었고 지금은 이렇게 환자분들 최대한 좀 낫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보다는 계속 병동에 들어가시는 선생님들이 더 많이 힘드실 것 같고요. 빨리 환자분들 좀 좋아지셔가지고 퇴원도 하시고 전체적인 상황들이 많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멀리서 와가 이래 도와주니까 얼마나 고마워.
그분들도 한 가정의 어머니고 아버지인데 이렇게 목숨을 걸고 오신다는 거에서 대단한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구의 모든 어르신들이 어렵다 했는데 참 이렇게 와줘가 참 고맙고 힘이 나고 그러십니다.
예.
네, 요즘 신조어 중에 찐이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진짜라는 의미라는데 정말 어려울 때 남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나를 희생해서 힘이 되어주는 날개 없는 천사들 아니겠습니까?
예. 예.
대구를 위해서 기꺼이 달려와준 당신들은 정말 찐 영웅들이십니다.
맞습니다.
대구 시민의 한 사람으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타지에서 온 의료진은 물론이고 또 우리 지역의 의료진들도 정말 최전선에 사투 벌이고 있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힘든 가운데 남들에게 좀 도움 주고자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또 그런 친구 두 명을 좀 소개할까 하는데 대구의 중학생이고요.
네, 네,
코로나19 감염자와 사망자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웹사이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고산중학교 3학년 학생 최형빈 군인데요.
네네.
우리나라 국내 코로나19 발생 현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한 코로나나우라는 웹사이트를 개발을 했습니다. 친구 이찬영 군과 함께 하루 2번 중앙방역대책본부의 그 자료를 업로드를 하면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네, 지금 최영빈 군과 이찬영 군이 전화 연결됐습니다. 직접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최영빈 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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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준 앱을 개발해서 상당히 고맙습니다. 자, 이 코로나 나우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만들게 되었고 만들게 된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처음에 저희가 앱을 만들 당시에는 가짜 뉴스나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많았고, 저희가 이 공식 기관들이 주는 정보를 한 곳에서 보기 쉽게 만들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그럼 웹페이지나 어플리케이션 개발도 직접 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저희 둘이 같이 만들었고, 개발이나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담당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네.
만들고 나니까 주변에서 뭐라고 하던가요?
많은 분들이 일단 감사해 하시고 메일이나 이제 저희 웹사이트 밑에 상담 채널로 이제 많이 연락을 주셨어요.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보람도 느꼈겠어요.
네. 그렇겠어요. 자, 그리고 수익금이 생기면 마스크를 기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도 그런 계획은 변함이 없겠죠?
네네.
마스크 말고 다른 부분으로 의료진 분들께 조그마한 선물을 드릴까 이렇게 검토도 하고 있고 마스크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찾고 있어요.
네. 네.
아, 형빈 학생과 또 찬영 학생이 계속해서 고민하고 소통하고 있군요.
네네.
야, 현재 수익금은 어느 정도 됩니까? 선물 살 만한가요?
현재 수익금은 제가 이제 뭐 따로 공개도 하긴 하지만
네.
네.
정확하게 집계된 거는 이번 달 기준으로 140만 원.
한 달에 그 정도 되는군요.
네.
네네.
아, 정말 요긴한 곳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소중한 돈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실시간 그 나우 코로나 나우 실시간 그 정보 업데이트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질본이나 뉴스 그리고 다른 사이트에서 약간 수동으로 자료를 가져와서 입력하고 있어요.
아, 목소리가 바뀐 것 같은데 찬영 군이군요, 이번에는.
네.
네.
오늘도 그러면 지금 6시 47분인데 업데이트 된 상태예요? 오후 4시 정보?
네.
네, 그렇군요. 자, 근데 지금 중학교 3학년이잖아요. 지금 개학이 연기돼서 집에 있는데 개학 후에는 이걸 어떻게 운영을 합니까?
네. 개학 후에도 업데이트 주기는 약간 줄어들 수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성실하게 사이트를 책임감 있게 끝까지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정말 정확한 정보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좀 어떻게 운영할 생각이에요? 계획 있을까요?
국내 현황, 세계 현황, 대구 현황 제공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거를 넘어서서 우리가 대구가 그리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코로나19를 함께 헤쳐나가면 좋을까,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서로를 응원하고 이제 그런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이트를 또 이제 바꾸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같이 현황과 더불어서 제공하기 위해서.
아, 응원 많이 할게요.
네.
코로나 나우와 함께 두 친구도 성장하는 모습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기특한 학생인데요. 앞으로 미래에 기대주로 잘 성장해 주길 바랍니다.
네, 이번에 계속해서 또 이유 있는 브리핑 이유진 아나운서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텐데 진단검사 아무래도 늘다 보니까 좀 빠른 검사를 위해서 새로운 방법이 도입이 됐죠.
네.
네, 드라이브 스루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네.
커피 같은 거 살 때 테이크아웃 편리하게 하는 건데요.
네, 커피나 맞습니다. 구매할 때 그렇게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제는 코로나19 선별검사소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차에 탄 채로 선별검사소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월드컵 구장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접수부터 검체 채취까지 한 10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접수부터 의료진 면담, 체온 측정, 또 코와 입의 검체 채취까지 가능한데요. 그 전에는 사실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한 명이 검사를 하면 소독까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렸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 드라이브 스루, 즉 승차 진료 검사를 이용하면 모든 게 10분 안에 가능해졌습니다. 또 동시에 교차 감염의 위험도 줄이고요. 의료진의 방호복이나 마스크 소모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대구에서 이 승차 진료 검사 받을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다고요?
네, 대구의 승차진료 검사소는 총 7개소인데요. 동구의 박주영 축구장, 또 서구 구민운동장을 포함해서 7개소가 운영 중입니다.
이용 방법은요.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들은 먼저 보건소 콜센터로 예약을 한 후에 자차를 이용해서 승차 진료 검사소에 방문하면 되는데요. 차가 없는 분들은 보건소의 선별 진료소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드라이브 스루 이게 승차 검사라는 게 해외 언론에서도 각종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
네.
예.
그럽니다. 보다 빠른 검사가 이루어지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그건 참 다행스러운데 또 이렇게 해서 확진자가 또 늘어나게 되면 이들을 수용할 병상이라든가 생활치료센터는 여전히 부족해서 그건 좀 걱정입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또 일반 환자들도 요즘 병원 가기 좀 꺼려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몸이 좀 아프지만 병원 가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많이들 꺼리실 텐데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안심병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에서도 운영 중인데요. 국민안심병원은 코로나19에 병원 내 감염을 막기 위해서 호흡기 환자와 비호흡기 환자의 진료 과정을 분리해 놓은 병원을 말합니다.
네.
3월 2일을 기준으로 대구 국민안심병원 운영기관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12곳이 운영 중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대구시청 홈페이지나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국민안심병원
네,
네.
현황 얘기했죠? 네.
코로나19 우리 계속해서 좀 예방 수칙으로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는데
네.
네.
어떤 것들 지켜나가면 좋을까요?
주의사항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네, 이게 말을 해도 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
그렇죠.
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같습니다. 네, 이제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서 따뜻한 봄 맞이하고 싶으실 텐데 이럴 때 알고 계시는 거 행동으로 옮겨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당분간 외출 자제하시고요.
네.
외출 시에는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또 외출 후에는 반드시 비누를 이용해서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을 씻어주시고요. 또 재채기, 기침 예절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유진 아나운서 수고했어요.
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